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아브 사관문 공략 영상입니다. 필요한 아이템은 회오리 수류탄, 화염 수류탄, 시간정지 물약입니다. 아브렐슈드 사관문 보스인 큐브의 특징은 3번의 큐브 전멸기, 3번의 큐브 색깔 변환, 2번의 다이얼 무력을 진행하면 끝입니다. 먼저 큐브의 색깔과 전멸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큐브의 색깔은 빨강, 파랑, 노랑으로 나눠져 있고 빨간색 전멸기는 피라미드 패턴, 파란색 전멸기는 2명이서 진행하는 깐부 패턴, 노란색 전멸기는 4명씩 나눠져서 진행하는 반갈 패턴, 총 3가지입니다. 입장하기 전 깐부 패턴과 반갈 패턴 자리를 정해야 하는데 공방에서는 공대장이 파티명에 적어주고 1파티는 빨파파, 2파티는 초인초로 많이 정하고 갑니다. 1파티 기준으로 빨파파 중 빨파는 깐부 자리를 의미하고 뒤에 파는 반갈 패턴 자리를 의미합니다. 이 색깔은 보스의 미니맵을 보면 색깔 구체가 4종류가 있는데 패턴을 할 때 그 자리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만약 자신이 1파티의 2번이라면 빨파파이므로 깐부 패턴은 빨강 자리, 반갈 패턴은 파랑 자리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자신이 만약 3, 4번이라면 깐부 패턴 파랑, 반갈 패턴도 파랑으로 이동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반갈 패턴 때 공을 부시는 사람 1명, 날라오는 구체를 먹는 사람 1명, 무력 2명을 채팅으로 정해주시면 됩니다. 보스와 조우하면 제일 먼저 색깔을 확인해주세요. 영상의 첫 조우는 빨간 큐브입니다. 175줄까지 밀면 첫 번째 전멸기가 시작됩니다. 빨간색 큐브는 전멸기로 피라미드 패턴이 등장합니다. 보스 머리 부분에 노란 구체가 등장하면 한 명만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보스가 레이저를 발사하며 무력 기믹이 시작됩니다. 무력화를 진행한 후 노란 구체가 등장합니다. 한 명이 먹고 머리 부분으로 와주시면 됩니다. 동일하게 무력 기믹이 시작되고 무력에 성공하시면 두 개의 노란 구체가 생성됩니다. 두 명이서 각각 먹고 동일하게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이 패턴에서 실패하는 이유는 첫 번째로 무력이 약해서 실패를 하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로 노란 구체를 먹지 않은 사람이 보스의 레이저에 맞으면 파티원 전체가 전멸하는 경우입니다. 두 가지만 조심해주시면 됩니다. 패턴에 성공하신 후 뒤를 밀면 160줄의 큐브 색깔이 바뀝니다. 이때 색깔마다 나오는 특정한 패턴이 있습니다. 빨간색일 경우 모서리 부분이 안전인 장판을 두 번 발사합니다.
파랑색일 경우 보스의 모양처럼 장판이 생성됩니다. 지금처럼 이런 모양일 때 해당 위치처럼 장판이 터진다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노란 큐브는 주위에서 구체가 날라오는데 구체를 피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첫 번째 변환 후 135줄까지 딜을 밀면 두 번째 변환이 시작됩니다. 변환 중일 때는 딜이 안 박힘으로 피하기만 해주세요. 두 번째 변환 후 딜을 120줄까지 밀면 두 번째 큐브 전멸기가 등장합니다. 노란 큐브 전멸기의 공은 항상 파랑과 초록 자리에서 등장합니다. 패턴이 시작하기 전 자기가 맡은 자리로 이동해주시면 좋습니다. 공을 부수면 공 위치에서 일자로 노란 구슬이 등장합니다. 이 구체를 먹으면 바닥에 무력화 수치를 증가시켜주는 장판이 생성되고 노란색 방어막이 생성됩니다. 무력화 장판은 3명 이상 들어가면 터지니 구슬을 먹으신 분이 나오면 들어가서 무력을 진행해주시고 구체를 부신 분과 먹는 분은 양쪽에서 날라오는 보라 구체를 몸으로 지워주시면 끝입니다. 기믹에 성공하고 95줄까지 딜을 밀면 다이얼 기믹이 시작됩니다. 큐브가 별처럼 변형되고 바닥에 시간 타이머가 생성됩니다. 타이머가 사라지기 전에 해당 보스에게 무력을 넣어서 무력화를 시키면 성공입니다. 여기서 에스더 스킬인 웨이를 많이 사용하고 회수를 사용해주시면 좋습니다. 무력 중에 패턴이 생성되므로 패턴을 피하면서 무력화를 진행해주세요. 보스의 패턴에 맞아서 흰색 원 밖으로 나가면 침식이라는 디버프가 쌓이고 중첩될수록 아픈 데미지와 시야가 좁아지므로 원 밖으로 안 나가게 주의해주세요. 무력화에 성공하시면 잠깐의 딜타임이 생기고 잠시 후 원래 큐브 모형으로 돌아갑니다. 파란 큐브는 앞과 동일하게 피해주시면 됩니다. 패턴을 피하고 65줄까지 밀어주세요. 65줄에는 마지막 색깔 변환이 진행됩니다. 이후 55줄에 전멸기가 등장하는데 노란 큐브는 앞에서 봤으니 마지막 파란 큐브를 설명드리겠습니다. 파란 큐브 전멸기가 시작되면 앞에서 정한 깐부 자리로 이동해주세요. 자기 자리에 큐브가 등장하면 큐브에 붙어서 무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성공하면 노란색 보호막이 생기고 같은 파티 옆자리 분이랑 붙어주세요. 잠시 후 한 명은 감금, 나머지 한 명은 타자 패턴이 진행됩니다. 타자는 빠르게 쳐주시고 감금당하신 분을 다수가 많은 스킬로 때려주시면 성공입니다. 보스가 쏘는 레이저는 꼭 피해주세요. 맞으면 즉사합니다. 보통 앞뒤로 한 번만 쏘고 첫 번째 레이저에 맞으신 분이 있거나 기믹을 성공 못하신 분이 있으면 두 번 발사합니다. 전멸기가 끝나면 17줄까지 딜을 밀어주세요. 마지막 17줄 다이얼 무력화입니다. 95줄 다이얼과 다른 점은 짤 패턴이 좀 더 강화된 것 이외에는 동일합니다. 최대한 패턴을 피하면서 무력을 진행해주시면 끝입니다. 마지막은 주요 짤 패턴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큐브는 색깔마다 공격력 버프가 쌓이는 패턴이 존재합니다. 노랑일 때는 보라색 선을 밟으면 움직이지 못하고 보스 공격력이 증가합니다. 심화는 10stack일 때 전멸하고 이난나로 감소가 가능합니다. 벽은 이동기로 넘을 시 스택이 쌓이지 않습니다. 파란 큐브는 지금처럼 잠시 후 불장판을 생성하는데 이 장판을 한번 밟을 때마다 보스 심화 스택이 1씩 증가합니다. 빨강일 때는 노란 선이 나온 후 노란색 올챙이가 등장하는데 한 개 들어갈 때마다 1stack씩 쌓이고 2개 이상 먹을 시 죽습니다. 꼭 한 사람당 하나씩 먹어주세요. 다음은 구슬 감금입니다. 맵 외곽의 감금을 한번 막아주는 구슬이 등장합니다. 구슬을 먹은 분은 파란색 감금 장판을 피해주신 후 감금에 걸리신 분들을 풀어주시면 됩니다. 레이저는 꼭 피해주세요. 다음은 기억 감금입니다. 보스가 순서대로 안전구역을 보여줍니다. 순서를 기억했다가 안전구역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감금에 걸리면 주위 사람도 감금에 같이 걸리기 때문에 맞으실 것 같으면 그냥 멀리 떨어져 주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에는 머리 쪽으로 레이저를 발사하는데 감금에 걸리신 분이 있으면 감금자 쪽으로 레이저를 발사합니다. 두 개의 레이저가 빙글 돌면 반격 패턴입니다. 이때는 무력화를 넣지 말아주세요. 무력화를 넣게 되면 광역 장판이 생성됩니다. 이 장판은 안쪽 중앙 외곽 순서로 터짐으로 누군가 터뜨렸다면 안쪽이 터진 후 이동기로 안으로 붙으면 피할 수 있습니다. 레이저 장판은 4, 6, 8 패턴과 어글자 패턴 두 종류입니다. 먼저 4, 6, 8 패턴은 네 방향으로 레이저를 한번 발사하고 같은 위치로 6방향으로 레이저를 한번 발사하고 같은 위치로 8방향으로 레이저를 발사합니다. 두 번째 6방향 레이저에 90도로 이동하면 안전구역입니다. 두 번째 어글자 레이저는 공대원 전원에게 레이저를 발사합니다. 뭉쳐서 피해주시면 쉽게 피할 수 있고 한쪽 방향으로 다같이 이동하면 좋습니다. 시간정지 무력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레이저 발사 패턴은 고정해서 쏘는 패턴과 방향을 돌려서 쏘는 패턴 두 가지가 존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